네, 오늘은 일타 강사 전한길이 국민의 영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타 강사 전한길의 변신이 눈부신데요. 어, 미디어가 만든 영웅인지 난세가 부른 영웅인지 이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과연 이런 영웅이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인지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내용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갑작스런 학원 강사에서 어, 다시 국민의 어떻게 보면 영웅 아닌 영웅으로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과연 영웅인지 그렇지 않은지 전한길의 위험천만한 도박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 처음에는 괴짜 학원 강사 정도로 보였죠. 물론 일타 역사 강사로 유명세를 날렸는데, 근데 어느 날 보니까 극우의 아이콘, 극우의 희망이 지금 돼 있습니다. 국민의힘에는 지금 구세주가 돼 있고요. 야, 이 법원, 헌법재판소 지금 공격 선봉장이 돼 있죠. 우리 사회가 지금 굉장히 위기고 또 난세라고 부르는데 이런 난세가 부른 영웅인지 이 극우는 그의 등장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아, 도대체 그가 어떻게 이렇게 변모했는지 한번 보죠. 전한길을 영웅으로 만든 네 집단이 있습니다. 역사 강사 전한길에 미디어가 환호했죠. 어, 그는 전의 윤 대통령 탄핵 관련해서 가짜뉴스 음모론을 확대 전파했습니다. 거기에 미디어가 그의 입노릇을 했죠. 그 내용을 보면 기가 막힌 것입니다. 부정선거 잡겠다고 계엄 선포했다. 그런 얘기를 하고, 부정선거에 전자개표가 아닌 수작업, 수작업으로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미 수작업으로 하고 있고요. 부정선거는 계엄 선포령에도 없습니다. 택도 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더불어민주당이 민주노총의 지시를 받고 민주노총은 북한의 지시를 받았다. 말하자면 더불어민주당을 북한의 지시를 받는 그런 종북 세력으로 지금 공격하고 있는 것이죠. 그걸 언론에서 그대로 받아서 전파하다 보니까 미디어 오늘 같은 데서 언론이 전한길 받아쓰기 보도 멈춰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이 보도에는 여러 가지 전한길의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주장들을 조목조목 비판하고 있는데요. 어, 티비조선 채널 A 이런 방송사들이 전한길의 엉터리 주장에 판을 깔아주고 확산 전달시켰죠. 사실 미디어가 만든 가짜 영웅이라고 얘기가 나오는데 보면 어, 티비조선 같은 경우는 진짜 마지막 인터뷰다 해서 전한길을 또 실어주고, 이 채널 A 같은 데서는 전한길의 주장, 우리법연구원 사법부의 하나회다, 뭐 이런 내용들을 반복해서 실어주고, 이런 미디어들 덕분에 어, 전한길은 어느 날 학원 괴짜 강사에서 이제 국민들의 영웅으로 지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미디어뿐만 아닙니다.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에서조차 그를 우상화시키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그를 거듭 국회에 초청해서 강연을 들었죠. 부정선거가 없었다는 것을 국민의힘이 누구보다도 잘합니다. 국민의힘 그 누구도 지난 총선에서 부정선거 내세우면서 자기가 부당하게 떨어졌다 혹은 당, 그 당선됐다 이런 얘기하는 사람 없었지 않습니까? 거의 부정선거론을 키우면서 윤탄핵 반대에 힘을 쏟아내는 것이 또 국민의힘이라는 공당입니다. 이렇게 가짜 영웅은 수시로 만들어지는 데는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자, 언론에서도 또 국회로 간 전한길, 부정선거론 꺼내들면서 국회에 가서 국회 해산론을 얘기합니다. 거기에 국민의힘이 판을 깔아주고 있는 것이죠. 기가 막힌 일입니다. 여기뿐만 아닙니다. 종교단체 집회 인기 연사로 또 출발했습니다. 전국 투어 다니면서 일부 기독교 단체가 주도하는 그런 광장 연설에 가서 어, 동대구역 광장 어, 대단한 보도가 나왔죠. 대부분 언론에서 대서특필했는데요. 영웅의 탄생 이 모습. 자, 미디어, 그리고 국민의힘이라는 공당, 그리고 이런 일부 종교단체, 여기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전한길의 신화는 미디어, 국민의힘, 일부 기독교 세력, 그리고 극우 세력들의 합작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정체불명의 극우 전한길을 영웅화 우상화시켜서 지금 우리 앞에 이렇게 상품으로 남아있는 거죠. 지금 전한길은 탄핵 반대의 전위대에 선봉에 서 있습니다. 자, 이런 신문에서는 어, 경상매일신문이라는 데서는 전한길이 민주당이 내란 주체다. 현재 탄핵하면 을사오적이다. 이런 주장을 그대로 실어주고 있어요. 지금 내란 주체가 민주당입니까? 내란 누가, 비상계엄은 누가 했습니까? 민주당이 비상계엄 했습니까? 을사오적이 여기 왜 나옵니까? 헌재에. 자, 또 이런 슬로우 뉴스에서는 일타 강사라더니 전한길 국회 특강 맞는 소리 하나도 없다. 이렇게 조목조목 비판하는 언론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언론사를 이제 전한길이 또 창간해서 이제 언론사 사주가 됐습니다. 언론사 사주가 이런 사람이 되면 되겠습니까? 언론은 사실과 진실을 앞세워야 되는데 이런 사람이 사주가 되면 구호나 이념을 앞세우게 되고 또 언론이 그의 주장과 구호의 수단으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뉴스들을 보면 전한길이 얼마나 위험한 사람인지, 위험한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인지, 이런 사람이 언론사 사주가 된다는 것은 또 다른 문제를 키우게 됩니다. 저는 언론사 사주가 이런 사람이 된다는데 굉장히 위험한 그런 일이다. 왜냐하면 언론의 존재 이유, 사명이란 것이 뭡니까? 권력을 감시하고 진실을 추구하고 국민 여론을 전달하는 그것이 언론의 존재 이유입니다. 그런데 언론이 가짜뉴스의 확성기가 되고 전한길의 선동에 놀아나는 국민의힘의 또 다른 확성기가 되고 일부 기독교 단체 이런 사람들과 놀아나면 바로 역사의 공범이 됩니다. 역사의 공범이 되는 그런 사람의 수단이 되는 그런 언론이 된다는 것은 우리 언론, 더군다나 신뢰도가 떨어지는 언론에 대단히 위험한 그런 신호가 됩니다. 저는 이 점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성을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여러분, 히틀러의 나치, 정말 역사의 큰 죄악이었죠. 나치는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악의 평범성을 보면 다수가 묵인하고 지지하고 침묵하면 괴물이라는 것이 탄생합니다. 과거 얘기가 아니에요. 현대에도 얼마든지 괴물은 탄생할 수 있습니다. 극우만큼 극좌도 극우도 다 위험합니다. 선전, 선동, 반헌법적 구호는 바로 민주주의 적이죠. 무관심은 민주주의 최대 적입니다. 현대에도 얼마든지 히틀러의 나치, 나치의 히틀러는 만들어질 수 있다. 국민은, 민주주의 국민은 무관심을 해서는 안 되고 이런 부분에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